성추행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부산시의원에 대한 제명안이 부결됐습니다. 윤리특위에서 만장일치로 결정한 제명안이 본회의에서 부결되면서 윤리특위위원장이 사퇴했고 제 식구 감싸기라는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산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는 지난 팔 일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A시의원에 대해 만장일치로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본회의에 상정된 이 제명안은 찬성 열다섯 명, 반대 스무 명, 기권 여섯 명으로 결국 부결됐습니다.
부산광역시 의원 징계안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대신 삼십 일 출석정지 안건이 긴급 상정돼 통과됐습니다. 사실상 윤리특위가 결정한 제명 징계를 삼십 일 출석정지로 낮춘 셈입니다. 배용준 윤리특위 위원장은 위원회 활동을 무력화하는 행위라고 반발하며 위원장직을 사퇴했습니다.
어제부터 여러분들의 동향이 저로 하여금 사퇴서를 쓰도록 만들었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야당 시의원들은 민주당이 장악한 시의회의 윤리의식을 여실히 드러낸 전형적인 제식구 감싸기라고 비판했습니다.
윤리특위에는 참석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윤리특위 개최해봐야 다수를 장악하고 있는 여당의 결정에 의해서 휘둘리는 그런 윤리특위는 아예 존재 가치가 없는 거죠.
본회의 직후 출석정지 삼십 일 징계가 시작됐지만 정작 다음 회기는 다음 달 십오 일부터입니다. 때문에 열흘 정도 회의에 빠지는 수준에 그쳐 징계 수위에 대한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또 이번 본회의에선 여야 원내대표가 전봉민 국회의원의 편법 증여 의혹과 김문기 시의원의 불법 사찰 의혹에 대한 진상조사를 요구하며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